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 년에 육백 채 이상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모아분양티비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십사 층 탑층에 나와 있는 테라스가 넓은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탑층에 테라스가 여러 세대가 있었는데요. 현재 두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테라스 길이 십 미터가 나오고 있는 넓은 테라스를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테라스에 데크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정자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조잔디도 깔려 있고요. 십사 층이나 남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는 넓은 테라스 현장입니다. 야채를 키울 수 있는 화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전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폭 삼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고요. 층고는 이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내부 바닥은 폴리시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인데요. 주방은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십이 인용 무상으로 드리고 있고요. 전면에 육 인용 아일랜드 식탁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하고요. 넓은 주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방 바로 뒤편으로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길이 십 미터에 폭은 칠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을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미터 팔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미터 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이 충분히 이용할 만한 세 번째 방입니다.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있는 십사 층에 나와 있는 대형 테라스가 있는 쓰리룸 현장입니다. 자녀 세대 정리하고 있고요. 분양가격 삼억대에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 일억 이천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탑층에 넓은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